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거실인데 제 방이 아니에요. 여기 거실인데 거실에 한 매트예요. 매트인데 제가 오늘 소개를 <coughs> 할 거예요. 일단은 제가요 이 통을 샀어요. 이 통을 샀는데 이게 약통이에요. 원래는 약통인데 그냥 토핑이나 파스 담으려고 샀어요. 두 개. 이거랑 이거 두 개 있는 거랑 그냥 샀어요. 이렇게. 네 개. 이거 두 개 같이 있고요. 저는 이거 설명하기 위해서 뜯었어요. 가격은 1,000원이고 다이소에서 팔고요. 여기 보시면은 약통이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 된다고 여러가지 다용도로 사용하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두 개의 문 열어달라 할 수 있고 한번 제가 뜯어봤거든요. 이거는 파셀 넣으려고 산 거예요. 하나는 토핑 넣으려고 샀고 이게 왜냐면은 제가 일단 제 파셀이 20개예요. 그래서 이건 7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7, 14, 7, 14, 잠시만요. 7, 2, 14, 7, 3, 7, 3, 7, 3, 21이잖아요. 근데 하나가 남아요. 하나는 토핑용으로 쓰고, 잠시만요. 하나는 토핑용으로 쓰고 하나는 이제 파스로 쓸 건데 일단은 얘는 됐고, 잠시만요. 네, 제가 보여드리라 하면은 이렇게 있어요. 뜯었고 이 고리 있고 뒤에는 투명하고 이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돼 있고요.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도 괜찮고 원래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었는데 이게 근데 모양도 이뻐요. 근데 얘가 두께가 얘가 더 두꺼워서 가격은 똑같아요. 근데 두께가 더 두꺼워서 제가 여기다가 토핑을 담아놨어요. 통이 남아가지고 계산했더니 통이 남았어요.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여기는 딸기 토핑이 제가 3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이렇게 줄이 있는 하얀색 줄이 있는 거, 하나는 그냥 꼬불꼬불 모양, 그 다음에 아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빨간색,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 이렇게 있고요. 아무튼 여기는 딸기 토핑, 얘는 바나나 토핑, 그냥 대충 했어요. 그냥 귀찮아서. 여기는 딸기 토핑, 여기는 그냥 장식용 토핑, 여기는 떡 토핑, 여기는 바나나 토핑, 여기 너무 모자라서 하나 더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통이 이제 자리가 모자라서 임시로 넣어놨거든요. 이거는 팥 토핑, 얘는 블루베리 토핑, 얘는 계란 토핑인데 블루베리 토핑이 원래 아니에요. 저는 원래 팥 있잖아요. 팥을 하려고 했는데 이상해서 그냥 블루베리로 했어요. 파란색이고 해서 이 밀가루로 만든 거라 딱딱하고 깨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딱딱해요. 소리도 나요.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쁘죠? 근데 얘가 너무 차가지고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원래는 제가 토핑통을 여기다 썼는데 바꿨어요. 그리고 제가 글라스테코 펜을, 어이구, 얘는 아니고요. 얘는 지우개고, 이렇게 친구가 준 거예요. 얘는 옛날에 준 거예요. 옛날에. 이건 클레이 펜이고 이건 클라스테코. 둘이 달라요. 근데 말하는 건 똑같아요. 보라, 노랑, 파랑, 주황, 검정, 하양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얘는 하얀 색깔의 휘핑인데 얇게 나와서 좋아요. 아무튼 제가 휘핑을 다 쓰면은, 얘를 다 쓰면은 이걸 열어가지고 이제 천장으로 휘핑 만든 다음에 얘를 넣으면은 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넣는 것도 넣는 건데, 보시면은 이거 물감, 가짜 물감이에요. 그냥 이게 있어가지고 그냥 소개하는 거예요. 이거 없었는데? 이상하네. 엄마가 넣어놓으셨나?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잠시만요. 네, 이 정도면 맞춰도 될 것 같네요. 지금 여기 거실이라서 이렇게 원래 뭐 만들려고 천장까지 준비했어요. 근데 지금 그러기엔 시간이 좀 짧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DGI963이었습니다.